이 과정에서는 깡미 대원이 주로 했던 고공 강하와 저공 강하 기술을 익히며 다양한 기상 조건에서의 적진까지 안전한 착지를 목표로 훈련을 합니다. 훈련생들은 강하 시각과 바람의 영향을 고려한 정확한 착지 기술을 배우고 긴급 상황에서의 비상탈출 방법도 습득합니다. 또한 강하 후 신속한 전투태세 전환을 위해 팀워크와 의사소통 능력을 강화하는 훈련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훈련을 통해 여군 특전사는 복잡한 작전 환경에서도 효과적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게 됩니다. 셋째는 특수작전 훈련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정찰작전과 침투 기술을 배웁니다. 특히 적진 침투 작전에서는 나이트 비전 장비를 활용하여 야간에 적의 후방으로 침투하는 방법을 훈련합니다. 또한 저격 훈련에서는 정확한 조준과 사격 타이밍